자, 의출판사 모의고사 6회 36번. 자, 직업병 관련해서 납중독과 관계가 깊은 업종은, 자, 요거는 <clears throat> 자동차 엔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납을 넣었더니 그 엔진이 굉장히 부드러워졌더라 해서 넣었는데 나중에 발견됐죠. 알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이게 화장품 발색을 좋게 한다고 합니다. 뭐 베토벤의 사망 원인도 있고요. 축전지, 페인트 생산 과정, 도자기 유약 작업, 빨간색을 빨갛게, 굉장히 발색을 이쁘게 한다고 합니다. 자, 자동차 관련, 교통순경, 택시 운전사, 주유소 종업원. 자, 잇몸 가장자리에 납선, 조혈기능 장애 일으켜 빈혈. 이거요, 납땜, 납이 포함된 페인트, 그죠? 여기 색깔, 그러니까 납 섞어서 이렇게 칠하면 굉장히 이쁘게 된다고 합니다. 납이 포함된 식수, 납이 포함된 화장품. 자, 그 다음에 보면 이게 납선 약간 치석 같은 느낌이 있죠? 그 다음에 우리가 코포르필린이라고 하는데 하여튼 뭐 비슷한 말이 있어서 갖고 왔어요. 그 피하고 상관이 있겠다. 빈혈이 있거든요. 잇몸 가장자리에 납선, 조혈기능 장애 빈혈, 소변의 코포르피린 배출, 복통, 소화기 증상, 무월경, 유산, 생식기 이상. 자, 우리 베토벤은 결혼 안 했어요. 그죠? 그래서 무월경, 유산, 생식기 이상. 자, 포르피린은 헤모글로빈이 철분과 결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단백질. 그쵸? 자, 소음은 판금 공장 근로자, 이명, 난청, 노이로제, 귀마개, 기덮개. 자, 진동, 착암기 연마기, 대형 드릴, 피아노 연주가, 타이피스트. 손가락에 말초 혈관의 폐색, 순환장애로 창백, 청색, 통증을 일으키는 레이노 현상, 뼈 관절 부위가 아프다, 관절염, 골조직 이상, 방진용 장갑, 여기에 지는 진동이겠죠. 자, 이상 기압 중에서 잠함병, 고압 상태에서 질소가스가 나온다. 갑작스런 감압 시 나온 곳으로 들어가지 못한다. 소동맥이나 모세혈관을 막아 관절통, 근육통, 무균성 괴사, 가교공사, 터널공사, 잠수부 해녀. 자, 예방은 천천히 감압. 37번. 자, 2차 대기오염물질. 자, 2차 대기오염물질은 1차 플러스 광화학 반응, 햇빛의 자외선. 이거 2차 대기오염물질 많지요, 그죠? 그런데 우리 이거 다 하지 말고 O3 스모그 펜 3개만 하자 그랬어요. 오존, 스모그, 펜.
38번 질병, 장애, 노령, 실업, 사망 등의 사회적 위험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 사회보장. 출산, 양육, 실업, 노령, 장애, 질병, 빈곤 및 사망 등의 사회적 위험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고 국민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필요한 소득 서비스를 보장하는 사회보험, 공공부조 사회서비스. 이거를 다 합해서 사회보장이라고 한다. 자, 39번. 자, 포괄수가제. 자, 이거는 질병 진단명에 따라 진료비를 포괄적으로 책정하여 지불한다. 그죠? 그래서 우리 수정체 수술, 편도, 항문, 탈장, 충수절제, 자궁적출, 제왕절개. 자, 경영과 진료의 효율화, 진료비 청구 및 심사 업무 간소화, 과잉진료 억제, 진료비 투명, 재원일 단축. 그러니까 입원 일수가 줄어들겠죠. 굳이 수정체 수술 10만 원인데 입원을 오래 시킬 필요가 없겠죠. 딱 입원할 만한 그 기간 끝나면 퇴원시키겠죠. 경제성을 높일 수 있다. 여기에서 경제성은 우리가 심사 청구할 때 그냥 코드만 쫙 넣으면 아, 수정체 수술이구나 라고 하기 때문에 뭘 더 썼네 마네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진료 코드 조작을 통한 과잉 진료, 예후가 불량한 질병군의 진료 여부, 의료의 다양성 반영되지 않는다. 의료기관 불만. 40번 보건건강교육 시 나이 드신 할아버지가 결석에 잤다면 개별 상담을 통해 문제가 무엇인지 찾아 해결한다. 자, 41번 피부가 감각할 수 없는 기류, 불감기류 0.5m/s, 실내나 의복의 존재, 신진대사 촉진, 생식선 발육 촉진, 냉한의 저항력 강화, 무풍 0.1m/s, 고온 고습하면 불쾌감을 느낀다. 자, 42번 보험료 부담 능력이 없는 저소득층의 의료를 국가가 공공부조 방식으로 보장, 의료보호죠. 그렇죠? 공공부조, 의료보장이 의료급여. 공공부조 중에서 소득 보장하는 게 기초생활보장. 43번 전자부품 회사에 다니는 남성이 오후만 되면 나른하고 어깨 관절 통증과 경직, 병원에서는 특별한 이상이 없다. 그런데 집에 와서 3일을 쉬었더니 증상이 사라졌다. 무엇인가? 산업피로. 피로 자체는 질병이 아니라 가역적인 생체 변화로서 건강장애에 대한 경고 반응이다. 작업에 수반되는 피로는 생산성의 저하뿐만 아니라 산업재해와 직업병 발생의 원인이 될 수 있다. 작업 공구 및 작업 자세를 신체공학적으로 고안.
44번 40대 직장 남성이 담배를 끊지 못하고 계속 피는 상황. 효과적인 것 상담이죠. 흡연, 부적절한 식이, 부족한 운동 등과 같이 올바르지 못한 건강 행위들과 관련이 있다. 만성질환들은 강의식 교육보다는 개별 교육 방법이 효과적일 수 있다. 내담자가 자신의 문제를 인식하여 문제 해결 방법을 스스로 찾도록 하는 것. 라포, 내담자의 문제에 대한 비심판적인 태도. 상담이죠, 상담. 뒤에 또 나오겠으나. 45번 금연 시작한 지 일주일이 지난 사람을 대상으로 교육할 내용. 이거는 금단 증상, 그쵸? 금연했으니까 금단 증상 대처법. 46번 우유를 60에서 65도에서 30분간 살균, 저온 살균. 47번 산후피로 결과. 피로 자체는 질병이 아니라 가역적인 생체 변화로서 건강장애에 대한 경고 반응. 자, 작업에 수반되는 피로는 생산성의 저하. 47번에 1번. 산업재해 원인, 직업병 발생 원인. 자, 48번 이것도 무지하게 좋아하죠. 군집독, 이산화탄소 CO2, 무색, 무취, 비독성, 실내 공기의 오염지표, 군집독, 다수인이 밀집한 실내, 불쾌감, 두통, 현기증, 구토, 식욕저하, 설사 아니에요, 요통 아니에요, 이명 아니에요, 시력장애 아니에요. 군집독은 증상도 좀 알아두세요. 공기의 화학적, 물리적 조성의 변화가 있다. 어떻게 해요? CO2 증가. 그래서 환기. 49번 동물성 자연독인 복어중독. 자, 테트로도톡신 계절에 따라 다르다. 난소, 고환, 간, 피부, 내장에 가장 많다. 아가미에는 없다. 열에 파괴되지 않는다. 물에 안 녹는다. 신경독소, 입술, 혀끝, 손끝저림, 지각마비, 언어장애, 호흡곤란, 뇌출혈은 아니다. 이후 중추신경 이상. 자, 30분에서 1시간. 중독 시 토하게, 사망률 높다. 소생술 실시. 50번 대기오염, 지구 환경에 미치는 영향, 온실효과, CO2, 해수면의 온도가 상승하는 거 엘니뇨, 하강하는 거 라니뇨, 오존층, 태양의 자외선 차단. 그러니까 오존층을 파괴해서 피부 착색, 피부암, 백내장, 열섬 효과, 여름보다 겨울, 낮보다는 밤, 지구온난화, 산성비, CO2 증가. 그래서 50번에는 지금, 그쵸? 대기오염 영향, 지구온난화 현상이 나타난다. 51번 정신건강관리의 고위험군, 정신이니까 알코올 중독자. 알코올이 옛날에는 아우 저 사람 왜 저렇게 마음을 못 먹어. 마음 먹기 나름이지. 근데 이것도 중독이에요. 알코올 중독. 또 정신병으로 들어왔어요.
52번 40대 남자가 지나친 음주, 기억력 장애, 손떨림. 자, 조기 발견, 조기 치료. 이거 뭐예요? 2차죠, 2차. 조기 발견, 조기 치료. 52번에 2번. 자, 1차 직장인 스트레스 대처 프로그램, 지역주민 대상 정신질환 교육 실시, 정신건강 증진시설의 종류와 그 활용 방법에 대한 홍보. 자, 3차 사회 적응을 위한 각종 훈련, 퇴원 환자 대상으로 약물 교육. 53번. 자, 1차 질병 발생 전 질병 발생 자체 억제, 예방 서비스, 예방접종, 비만 예방, 보건교육, 환경위생 개선, 개인청결 유지, 산정간호, 금연 절주, 건강 증진, 건강의 중요성에 대한 생각 변화로 대두. 자, 2차 예방, 조기 발견, 조기 치료, 건강 검진, 증상이 나타난 후에 진단과 치료 서비스, 흉부 X선 식이요법. 3차 재활, 사회복귀, 물리치료, 불구예방. 53번에 1번 예방접종. 자, 54번 지역사회 가정방문 시 가장 먼저 방문, 신생아 미숙아, 임산부, 학령 전, 학동기, 성병, 결핵. 54번에 1번 신생아. 자, 임신 가능 기간. 자, 우리 배란이 되면 전, 후 해서 5일이에요. 5일, 그죠? 5일. 뭐 오기노라는 사람은 뭐 정자 그 생존 시간까지 하지만, 자, 보기를 봅시다. 배란기를 중심으로 전후 4일간이다. 그죠? 배란기를 중심으로 전후 4일간이다. 배란 전에 에스트로겐, 배란 후에 프로게스테론. 56번 환청과 피해망상 심해 치료 후 퇴원을 앞둔 환자의 부모가 자신들이 직장에 나가 있는 낮 시간에 혼자 있게 될 환자를 걱정할 때 연계할 수 있는 서비스, 낮병원이죠. 56번에 1번 낮병원. 이거는 이제 요즘 병원마다 있는 병원들이 있어요. 입원 치료와 외래 치료의 중간 단계에 정신질환자의 증상이 호전된 후 사회 복귀 위해 치매 환자에게 낮병원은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이 늘어날 수 있게 한다. 그래서 그러니까 출퇴근하는 거예요. 아침에 갔다가 저녁에 오고. 우리 정신건강복지센터 있잖아요. 거기도 아침에 출근했다가 저녁에 퇴근하는 느낌이죠. 근데 이제 병원은 병원이니까 의사가 있고 약을 그렇죠, 잘 먹는지 보죠. 57번 현재 성비가 현재 110이다. 자, 성비 남녀 인구의 균형 상태, 여자 100명당 남자 인구비예요. 1차는 태아, 2차는 출생시 장래 인구를 측정하는 데 좋은 자료. 자, 3차는 현재. 자, 그래서 현재 성비 110은 현재 여성과 남성의 비가 100대 110. 57번에 1번이죠. 그죠? 그래서 이게 요것도 되게 헷갈려요. 1차가 태아, 2차가 출생, 3차가 현재. 뭐 15에서 20세는 균형을 이루다가 고령에 이를수록 여자 인구가 초과. 자, 왜 그 여성을 100으로 했을까요? 태어날 때 그 20, 그러니까 출생 시 성비도 그렇고 그 태어날 때 남자가 더 많이 태어나요. 그래서 기준을 더 적게 태어나는 여자를 그 기준으로 한 거예요. 자, 58번 모기 매개하는 기생충 말라리아. 사상충, 모기는 말라리아, 사상충이 있는데 이거는 모기가 매개하는 기생충은 58번에 4번이죠. 사상충. 우리 모기 매개 이거 좀 읽어보시고요. 읽어보시고 우리 모기 매개하는 거 시험에 났어요. 기출에. 말라리아, 일본 뇌염. 우리 말라리아, 일본 뇌염은 알잖아요. 근데 답이 지카바이러스인 게 났어요. 미치겠죠? 황열, 댕기열, 웨스트나일, 치쿤, 구니아, 지카바이러스. 59번 감염병 환자 발생 시 우선적으로 취해야 할 행동. 접촉자 격리, 격리. 우리 격리 먼저 시키죠. 자, 60번 민물고기의 생식 여부, 대변 검사의 충란 검사로 기생충 감염 진단하는 거 무엇인가? 민물고기면 간흡충이야, 간흡충. 이거는 아주 아주 정말 사골 문제예요. 우렁이를 항어, 향어, 송어. 민물고기죠, 민물고기. 그래서 강, 하류, 낙동강, 한강, 섬진강. 하여튼 이것도 지금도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간흡충. 폐흡충은 그 계곡 생각하라 그랬어요. 다슬기를 참깨, 가재, 폐결핵과 유사. 장디스토마는 한 번도 안 나왔고요. 기출에. 회충은 야채, 야채, 그죠? 야채. 송과 파리, 경구적으로 침입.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감염률. 자, 61번. 항체 주사하여 끝났죠? 예방 목적 위에 치료 목적으로 이용. 접종 즉시 효력. 저항력이 약하고 지속시간이 짧은 면역은 무엇인가? 인공 수동이죠. 그죠? 인공 수동. 여기는 인공 피동. 옛날 거라 인공 수동이에요. 그래서 요거 능수, 자연인, 자연인, 능수, 자연인, 자연인. 그죠? 그래서 여기 인공수동, 항체주사.
면역혈청, 항독소, 면역 글로불린. 여기 뭐 문제에 항체 주사하여 딱 나왔죠. 이거 설명 안 합니다. 자, 62번 만성 질환, 장기간의 의료 처치 또는 보호를 요하는 상태나 질병, 비감염성 질환, 심혈관 질환, 암, 만성호흡기 질환, 고혈압, 당뇨. 자, 특징 3개월 이상 오랜 기간의 경과, 직접적 요인 존재하지 않는다. 발생 시점 불분명, 비가역적이다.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면서 점점 나빠지는 경향. 유병률이 발생률보다 높다. 연령 증가에 따라 유병률 높아진다. 여러 개의 위험 요인이 있다. 생활 습관과 연관이 있다. 자, 만성질환 증가 이후 평균 수명 증가, 생활 양식 변화, 산업기술 발달, 의학 발달. 62번에 4번. 63번 가정방문 시 시행해야 할 사항. 자, 지역사회 간호활동 중 가장 많은 비중, 간호 대상자에게 효과가 크다. 자, 장점, 가족의 건강 문제를 직접 관찰할 수 있다. 가족의 환경 상태나 실정에 맞는 서비스 제공, 거동불능자나 왕래가 불편한 사람들에게도 간호 제공, 포괄적이고 효율적인 간호관리. 단점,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많은 인력 필요. 자, 가정방문의 우선순위, 전염성보다는 비전염성, 개인보다 집단, 문제 있는 대상 우선, 만성보다 급성. 그래서 63번에 2번. 가족의 환경 상태나 실정에 맞는 서비스를. 64번 최단 월경주기 27, 최장 월경주기 30일, 성교 피해야 할 기간. 자, 이거 우리 가장 짧은 월경주기 A18. 너 왜 이렇게 키가 작아? 왜 이렇게 짧아? A18이에요. 와, 다리 길구나. 그쵸? 젓가락 11. 그래서 가장 짧은 거, 가장 짧은 게 27이죠. 그죠? 27 빼기 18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장 긴 거 31 빼기 11 하면 9일에서 20일, 64번. 그죠? 9일에서 20일. 65번 전파 가능성 고려. 자, 24시간 플러스 격리 2급이죠. 그죠? 24시간 플러스 격리 2급. 66번. 자, 한 번에 사람에게서 채혈할 수 있는 최대량. 자, 우리 전혈은 400. 근데 10% 더 할 수 있다. 440. 성분은 500. 10% 550. 그래서 440. 자, 67번 임상적, 방사선, 조직학적 결핵에 해당하지만 결핵균 검사에서 양성으로 확인되지 않았다. 결핵 의사 환자예요. 의사 환자. 의심스럽다.
잠복은 다 아니에요. 임상 없어요. 방사선 없어요. 조직학 없어요. 결핵균 없어요. 결핵 감염 검사에서 결핵 감염 검사는 사실은 잠복 결핵 검사예요. 근데 이거랑 결핵 의사 환자랑 무지하게 헷갈려 합니다. 그래서 계속 내고 있어요. 68번 보건복지부 장관은 정신건강법 기본계획 다 5년에 한 번이죠. 그죠? 결핵도 거기는 뭐 종합계획이라고 하죠. 어쨌거나 5년에 한 번, 다 5년에 한 번, 5년마다 기본계획을 수립한다. 구강보건법상 영유아에게 실시하는 구강검진에 포함할 사항. 그래서 이제 구강이 가끔 이렇게 나오는데 보기는 어렵지 않아요. 저희 지금 영유아니까 구강암은 아니겠죠. 그죠? 70번 의료기관 개설자가 될 수 없는 자에게 고용되어 의료행위를 했다. 자, 우리 의료기관 개설자가 될 수 없는 자가 의료기관을 개설하면 얼마예요? 1억 10년이에요. 자, 그런데 의료기관 개설자가 될 수 없는 고 사람 1억 10년짜리한테 고용됐다. 500이에요, 500. 자, 500은 제가 뭐라 그랬어요? 밤에 하는 모든 일. 자, 세탁물 처리. 자, 의료인, 의료기관, 시군구청장에게 신고한 자가 아닌데 세탁물 처리해요. 이 사람 어떻게 해요? 낮에 세탁할 것 같아요? 밤에 할 것 같아요? 밤에 하죠? 500. 자, 그 다음에 변사체. 자, 변사체 신고자는 뭐예요? 의사, 한의사, 치과의사, 조산사. 자, 변사체를 경찰서장에게 신고 안 했어요? 500이에요. 자, 시체는 밤에 많이 들어오죠. 자, 그 다음에 당직 의료인. 당연히 밤에 500. 자, 그 다음에 의료기관 개설자가 될 수 없는 자에게 고용되어 일을 했다. 이거는 500만 원이에요. 70번에 1번. 자, 여기까지 할게요.